도발, 돌발.
<laughs>
한 개.
부끄럽다. 그럼 본가인데 부모님께서도 우리 목소리도 다 듣고.
아, 실수했어.
<laughs> 아,
아, 웃다가 실수했어.
직몽계기.
공부한다고 하고? 어, 영어로 말하죠, 영어로. 회화 공부하는 중이야 하면 되지.
천하무적, 돌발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도발, 디스마스,
Quick, quick.
그쵸,
오케이, good.
깊이, 돌발.
그쵸, 그쵸, 그쵸. <laughs>
Nice. 메카, 메카.
야, 공부된다, 공부된다.
메카, 메카. 오케이.
아유, 너무 웃겨.
저기요, 안 돼.
에, 웃겨서 얼굴이 빨개져요.
아,
<laughs>
한 개.
산게 영어로 뭐예요?
한 개 영어로 해야 돼요?
Get out, get out.
<laughs>
저 꺼져 아니에요?
네.
<laughs> 산개가
Living dead.
직몽계기 디스마스,
개다 요리마다.
Living dead.
찬송장, 디스마스.
<laughs>
움직이는 시체, 디스마스.
오케이, good. 이 페이지, 이 페이지, 이 페이지.
어, 광질은 영어로 뭐라 해야 되지?
망했어.
<laughs>
망했어.
아.
오케이, good.
뭐야, 이거.
<laughs>
This is, this, 오케이, good.
아, 같이 맞았어.
Shadow, shadow.
직몽계기 디스마스.
<laughs>
Good.
아이고,
저 안 맞은
Change.
도발,
사람이 없네.
Tanker change.
돌발.
디스님 달려요, 저 구슬 맞으러. 어, 먹구님 맞았네.
Get out, get out.
힐러가 나랑 일찍.
한 개, 한 개.
<laughs>
Good.
아, 진짜 너무
다시
기둥 어디냐, 기둥.
웃겨요.
너무 웃겨.
어, 기둥 거기다.
Heal up, heal up.
오.
Heal up. Good.
역시 강딜, 강딜, 강딜.
안 돼, 먹건디.
도발, 디스마스.
먹구님 외치셨어야죠. Help me라고. <laughs> Somebody help me 외치셨어야죠.
Heal up, heal up, heal up.
하고 있다고요. 나도 캐스팅 중이야.
아.
직몽계기.
Heal up, heal up.
<laughs> 아, 그거 영어 맞긴 하구나,
이런 이런 명가지.
안 갚음, 안 갚음.
이럽이. 그러네. 오, 세요, 세요.
Good, good. 자, middle, middle.
아,
아, one,
전력 질주 켜요.
중앙에서 세어.
C, D 사이.
two, go, go.
가요. C, D 사이, 그리고 B에 있어요, B에. 가운데 비어요. 아, 네.
Heal up, heal up. 오케이, good.
벚꽃이 아닌데.
뭐가 굿이에요?
명예셨는데 뭘 그러십니까.
This, this.
선열, 선열.
오케이, good.
아, 뭐야.
Good, good.
아,
This must go north. Go A.
<laughs> 디스마스님 A로 가래요, A로.
Go A. This must go A.
A, A.
Go A.
아,
빨강이, 빨강이.
Good, good.
아, 이거 큰일 났다. 집중 하나도 안 돼.
아,
도발. 디스마스.
막페이지는 한국어 하겠습니다.
아, 이 큰일 났다, 이거.
Middle. ten second.
<laughs>
오케이. three second. one,
중앙에서 세어.
떴어요?
two, go!
D에 떴어요. A 있어요.
Get out, get out.
D에 있어요. 오케이, good, good.
Heal up, heal up.
탕, 됐다. 친구 날개 캉 하고 찍어요. 너무 앞에 가시면 맞아요.
선열, 선열.
지금 못 때려요.
도발. 디스마스.
Heal up, 돌, heal up, 돌.
선열 때려요, 선열 때려요.
이러면.
<laughs>
Good.
뭐라? 먹구님 안 돼, 죽지 마.
언제 먼저. 근데 뭐 강딜로 어제 없어지겠다.
West, good. Middle, only one. Middle, only one.
한 번 떠요. 뜨면 바로
Go!
중앙에 터트려.
튀어요.
Go, go, go!
튀어요, 튀어요.
C, C.
그리고 약산계 해야 돼요. 그리고 약산계 퍼져요, 점점.
Good. No middle, only shit. Good. 자, 이제 한국어 하겠습니다.
일 조 들어가요.
아우, 힘들었다.
일 조가 들어가요. <laughs> 야, 공부 열심히 했다. <laughs>
아휴.
아. 너무 웃겨서 힘들었어.
<laughs>
즐거우셨죠?
아, 진짜.
자, 탱커 겹칩니다. 저한테 오세요.